프리미어리그의 여러 팀이 감독을 새로 선임하며 리그의 분위기가 크게 바뀌었습니다. 리버풀이나 첼시처럼 리그 상위권을 차지한 팀이 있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처럼 반등을 노리는 팀도 있으며, 맨체스터 시티처럼 갑자기 무너져 내린 팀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끄덕찬입니다. 24-25 시즌이 벌써 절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겨울 이적 시장을 앞두고 프리미어리그의 빅6 팀들이 리그의 상위권을 유지하거나 차지하기 위해 보강해야 할 포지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맨시티는 스몰 스쿼드 정책을 유지하며 팀을 정예화하는 데 집중했지만 결국 부상과 노쇠화에 대한 확실한 대책을 세우지 못하며 팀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체적인 보강이 필요하다 볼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급한 포지션은 수비형 미드필더, 오른쪽 풀백, 스트라이커입니다. 특별히 이 포지션들의 보강이 중요한 이유는 부상으로 인해 시즌을 조기에 마감하거나 골은 잘 넣어주지만 경기마다 기복이 심하다거나 기량 하락에도 불구하고 계속 선발 출전이거나 하는 여러 문제가 복합적으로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개인이 기록하는 성적이 당장 나쁘지 않아 보일지라도 언제 부상으로 인해 공백이 발생할지 성적이 급락할지 모르는 불안정한 상황이기에 대체자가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우측 풀백 포지션을 맡고 있는 카일 워커는 노쇠화를 겪으며 수비에 중점을 둔 스토퍼형 풀백으로 플레이 스타일을 바꾸었고 그 변화는 성공적이었는데 이젠 이마저도 먹히지 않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펩은 워커를 고집하여 시티 팬들의 뒷목을 잡게 하는 이해하기 힘든 선발 기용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말씀드린 수비형 미드필더, 우측 풀백, 스트라이커는 맨시티의 필수적인 보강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최우선 보강 포지션은 왼쪽 윙백과 왼쪽 윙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특히 왼쪽 윙백은 맨유에게 골칫거리로 남아있는 포지션인데 루크쇼가 과연 정상적으로 시즌을 치르는 것이 가능한지가 의문이고 서브 자원인 말라시아는 오버래핑보다는 가운데로 좁혀 들어오는 인버티드 풀백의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아모림 감독에서의 윙백은 공격 지역으로 올라가 좌우폭을 넓게 벌리는 것이 주된 임무인데 말라시아는 이러한 플레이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달로 또한 문제입니다. 우측 풀백인 본래 포지션에서 벗어나 3-4-3 왼쪽 윙백으로서의 역할은 전혀 맞지 않는 모습입니다. 라인업에 어떤 선수가 배치되더라도 빌드업 과정에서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왼쪽 윙백의 영입은 필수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최근 새로운 도전에 대한 이야기로 이적을 암시하는 듯한 발언을 한 래시포드의 왼쪽 윙 자리 또한 보강이 필요한 자리입니다. 아모림 체제에서의 공격진 3명은 하프 스페이스를 최우선적으로 장악해야 합니다. 래시포드가 하고 싶어하는 플레이는 사이드로 빠지는 플레이인데 이는 아모림의 전술적 방향성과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따라서 왼쪽 윙백과 왼쪽 윙의 포지션이 맨유의 최우선 보강 포지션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토트넘은 이미 양민혁 선수의 겨울 합류가 예정되어 있으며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 문제도 마무리 짓지 못한 상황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특성상 공격 전술을 고집하는 성향이 강한데 이미 여름 이적 시장에서 자신의 전술을 보충해줄 베리발, 그레이, 솔랑케, 윌손의 영입을 한 상태이고 이들의 전술 수행 능력을 올리면 올렸지 추가적인 영입은 크게 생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영입의 가능성이 있는 포지션이 있다면 현재 주전 센터백이 부상으로 오랜 기간 결장하고 있어 센터백 자리에 어떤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저는 토트넘이 선수의 문제보다는 감독이 다양한 전술을 쓰지 않기 때문에 높은 순위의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토트넘의 경우에는 선수단의 퀄리티가 좋은 편이라 전술의 다양화가 영입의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최근 아스날의 경기를 보면서 느끼는 점은 중요한 경기에서 필드 플레이 마무리가 생각보다 부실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왼쪽 윙어와 스트라이커의 답답한 모습은 보강이 필수적이라고 판단되지만 현재 이 포지션의 depth가 충분하기 때문에 영입에 앞서 방출 작업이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조르지뉴와 파티의 계약 기간으로 인해 아스날이 이번 겨울 이적 시장 기간 동안 계약 연장이든 방출이든 확실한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 어찌되었든 다음 시즌이 된다면 자유계약으로 빠지는 상황이라 이에 대비한 최소 한 명의 미드필더 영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한편 제주스는 리그 기준으로 13경기 0골 0도움이라는 심각한 부진을 겪고 있어 마르티넬리 못지않은 우선 방출 대상인데, 마르티넬리든 제주스든 누군가가 방출이 된다면 해당 포지션에 영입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스날에게 그나마 다행인 점은 골키퍼와 수비진은 별 다른 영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잘 갖춰진 편이라 말씀드린 세 포지션의 영입에만 신경 쓰면 되는 상황입니다. 리버풀은 한 경기를 덜 치른 상태로도 프리미어리그 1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첼시가 엄청난 기세로 추격하고 있어 긴장을 풀 수 없습니다. 다른 팀들과는 다르게 리버풀은 지금과 같은 기세를 이어가며 우승의 가능성이 가장 높은 팀이기에 확실한 우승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 보강이 필요해 보입니다. 일단 센터백 포지션입니다. 최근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코나테가 부상으로 최소 1월 중순까지는 결장할 것으로 보이며 코나테가 이번 시즌 뛰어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 빈자리가 느껴지는 상황입니다. 스트라이커 또한 고민이 많은 포지션입니다. 누네스는 결정력, 디오구 조타는 내구성에 대한 문제로 보강이 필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아스날과 마찬가지로 우승을 노리는 팀의 수준에 맞는 높은 수준의 완성도 있는 선수의 영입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보강보다도 중요한 문제가 있는데 바로 재계약 문제입니다. 현재 재계약 문제로 화제가 되는 선수들은 반다이크, 아놀드, 살라이고 이들은 현재 리버풀을 만들어 왔고 클럽에게도 팬들에게도 너무 중요한 선수들이며 무엇보다 이들이 빠진다면 완벽한 대체가 너무 힘든 선수들입니다. 리버풀은 새로 부임한 슬롯의 필요에 따라 필요한 영입과 방출 작업을 이미 완료했을 것 같고 이번 시즌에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보아 추가적인 영입보다 재계약에 비중을 둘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의 첼시는 크게 손볼 포지션이 없어 보이는데 두 개의 스쿼드로 이원화된 짜임새를 생각해본다면 리버풀보다 완성도가 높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다만 카이세도가 우풀백으로 출전해 가운데로 좁혀 들어오는 인버티드 풀백의 플레이를 하고 있어서 오른쪽 센터백의 역할이 꽤 중요한 부분입니다. 포파나의 부상으로 주전으로 나서게 된 바디아실의 역할이 중요한데 정작 기동력과 민첩성이 좋지 않아 상대팀 측면에 빠른 자원이 나왔을 때 커버해야 할 공간이 그대로 노출되는 경우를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따라서 첼시의 최우선 보강 포지션은 우측 센터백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의 포지션은 솔직히 보강이 필요 없어 보입니다. 그나마 약점이라고 지적받던 스트라이커 자리에는 잭슨이 엄청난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 은쿤쿠가 백업으로서 서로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 그나마 있던 약점마저도 사라진 느낌입니다.
결국 누가 어디로 이적했는지는 1월이 지나고 나서야 제대로 평가해볼 수 있겠지만 지금 당장이 급한 맨시티와 맨유 정도를 제외한다면 큰 움직임은 없을 것 같습니다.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어떤 움직임이 있을지, 있다면 그 영입을 통해서 순위가 어떻게 바뀔지 예측하는 것도 나름대로 재밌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딱히 응원하는 팀은 없지만 시청자분들께서 각자 응원하는 팀이 잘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